쓰레기가 있다는 것 자체는 청소를 안 했다는 거예요.
어, 네.
보시면 분진들이 다 이렇게
아, 아,
보시다시피,
아.
네, 지금
이게 청소를 한 현장인 거죠, 사실. 네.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청소를 안 했어요.
음,
모든 집의 모든 것 everyhome.
그냥 딱 봤을 때는 청소한 집 같긴 해요. 이걸 청소를 아예 안 하고 갔다는 거죠, 청소팀이.
일단 집에 들어왔을 때부터 좀 바닥 뭐 안에 네네 창틀 같은 것도 보면 이런 몰딩 이런 데 도배풀 자국 아직도
네. 분진들이 있었던 건 거고, 도배포 한번 확인할게요. 위에 안 닦았네요. 이쪽 면은 청소 범위에 들어가고 바깥 면은 청소 범위가 아니긴 해요.
네. 아,
한번 손 닿는 데까지만 닦아볼게요. 조금 바깥에 보이지, view가 별로 안 좋으시니까 이런 부분하고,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청소가 다 된 1차적으로 한 부분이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시 한 번 더 할 건데 리뉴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안에 짐 있는 곳은 아예 들으셨겠지만 내부까지는 청소가 안 되고 바깥에 전체적으로 닦아드리는 작업 진행을 할 거고, 분진은 조금 있기는 한데 안에 분진이 많이 들어가 있진 않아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요거는 제가 간단하게 털어드리고 닦아드리는 작업 진행할게요.
네네.
바닥 그냥 닦으면 돼요. 약품들에서 닦고 나서 아마 1차적으로, 그렇죠.
물을 먹으면 한동안 안 된다고 해가지고 물 너무 많이 네.
아니요. 이제 1차적으로 아마 작업을 했을 거니까 저희 약품 발라서 밀대로 다 닦고 밀어내는 작업만 할 거예요.
네. 아,
예, 약품이나 물을 뭐 뿌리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예요.
아, 그래요?
네네. 대충 2시간 생각해 놓으시고 30분 정도 연락을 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같이 점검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네. 네네.
네, everyhome 청소팀장 이정훈입니다. 그 인테리어 전체적으로 하셨던 집이시고 입주 청소 한번 맡기신 것 같아요. 그런데 고객님께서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으셔서 저희 좀 신청해 주셔서 와서 청소를 조금 도와드리게 된 상황이고, 지금 전체적으로 조금 부족한 부분을 좀 둘러볼게요. 여기 보시면 인테리어 이제 하고 청소를 했어도 분진은 조금 날릴 수는 있고 가라앉을 수는 있는데, 보시다시피
네. 아,
네,
어. 이게 청소를 한 현장인 거죠, 사실.
지금 그렇죠. 청소를 한 현장인데 뭐 분진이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조금은 가라앉을 수는 있어요.
네.
그런데 지금 상태로 봐서는 디테일하게 조금 청소를 안 챙기신 것 같아서 일단은 전체적인 리뉴얼을 다시 할 거예요.
네네.
에어컨도 전체 인테리어를 지금 다 하신 구조기 때문에 목공 작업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분진들이 많이 일어나겠죠. 오픈을 했을 때
아,
네, 분진들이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요거는 내부 필터 털어지는 작업하고 내부 소독하고 닦아지는 작업 추가적으로 진행하기로 했고, 여기 와보시면 지금 몰딩 쪽인데
네. 이게 다 뭐예요?
이게 도배를 하고 나면 도배 풀들이 이제 몰딩이나 안 그러면 밑쪽 몰딩, 걸레받이 쪽에 많이 묻어 있을 수 있어요.
네.
있는 집이고 바닥도 지금 새롭게 다 하신 거예요. 양생이 지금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약품을 이제 밀대에 묻혀서 전체적으로 두세 번 정도 닦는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네.
전에 입주 청소팀이 청소를 했긴 했지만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일단 청소를 다시 리뉴얼하는 부분이니까 네, 그렇게 내용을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네. 음, 네. 좀 더럽네요.
네, 조금 분진이 떨어지는 거를 생각을 해도 조금 많네요.
음, 네.
쓰레기가 있다는 것 자체는 청소를 안 했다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여기는 다시 리뉴얼을 하는 걸로 네, 제가 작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와서 보시면
기타 잔해물이 좀 있네요.
네, 이런 것들은 다 꺼내주는 게 다 작업을 하는 게 맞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네, 청소를 안 했어요.
아, 네. 네. 네.
네, 잔해들이 엄청 많이 나오네요.
아, 네.
안에 이물질, 먼지, 분진들 있는 거 다 빼냈고, 네, 내부도 걸레받이도 다 깨끗하게 닦아놓은 상태고, 사진은 찍어서 고객님한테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한번 드릴 거고요.
네.
요거는 다시 깨끗하게 달아놔야지.
네, 깨끗하게 마무리됐습니다.
음.
아까 먼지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네.
제가 에어로 풀어내고 털어드리는 작업 충분히 했고, 네, 분진은 묻어나지 않는 상태죠.
음. 음.
인테리어를 전체적으로 이제 하신 분들은 한 달 정도 먼지가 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먼지가 있으시면 추가적으로 닦아주시는 작업, 청소기로 밀어주시는 작업 계속 한 달 정도는 해주시고, 환기를 충분히 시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음.
환기 같은 경우에는 큰 현관 대창 있잖아요.
네.
그것만 열어놓는 게 문제가 아니고 공기가 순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반대쪽 창도 최대한 열어주시고 공기가 들어갔다가 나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셔야지 먼지가 바깥으로 나오겠죠?
음.
네, 그런 작업을 인테리어 하신 분들은 2주에서 한 달 정도는 하시는 게 맞으시긴 합니다.
좀 불편하시더라도.
네네.
아.
한 12시에서 거의 완료될 것 같아요. 12시에서 12시 10분 사이 정도? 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창틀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물질 있던 것들 다 걷어냈어요.
네.
창틀하고 다 청소는 했고, 제가 오픈해보니까 분진이 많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다 닦아내고 털어드리는 작업을 했거든요.
어, 네네.
그냥 사용하셨으면 안에 있는 분진도 바깥에 다 나오는 상황이 생겼으니까 안에 제가 다 열고 한 번씩 털고 내부에 분진 있는 것도 다 닦아냈으니까 바로 사용하셔도 문제는 없으세요.
어,
안방 가시면 안방도 동시에 에어컨 다 털어놨고, 외부, 바닥, 벽면, 천장까지 다 닦아놨어요. 등도 이런 조그만한 거, 이제 간접 조명들도 한 번씩 다 닦아놨으니까 여기도 내부들 다 닦아놨고, 여기 밑에가 청소가 제대로 안 돼 있었어요.
아, 아,
보시면 이런 것들 하고 먼지하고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닦고 작업했으니까 먼지가 돌고 이런 일은 없으실 거고, 나머지는 한번 그냥 점검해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것들은 네, 아까 체크해 주신 것들은 다 했어요.
네네.
네, 그럼 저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둘째.
네, 이제 태어난 지 한 20일?
아,
20?
아, 와, 얼마 안 됐네요.
잠을 못 자요. 미치겠어요. 죽겠어요 지금. 일은 해야겠고 잠은 못 자겠고.
와, 와.
아씨, 돈 열심히 벌어야죠 또.
뭐 길게 자지도 않는다면서요.
2시간 텀으로 계속 먹으니까 와이프가 혼자 할 때도 있긴 한데 새벽까지는 그래도 잠깐씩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제가 버텨줘야지 덜 힘드니까.
네. 아, 힘드시겠어요.
힘들어요. 결혼 언제 하실 거예요?
<laughs> 아직 모르겠습니다.
<laughs> 결혼을 애를 낳으려면 빨리 낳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이 들어서 체력 딸려서 보기 힘들어요.
<laughs>